네, 안녕하세요. 커피입니다. 네, 오늘은 어, 당고 디아이와이 만들어 볼 건데요. 판다 당고. 이건 제 친구한테 줄 거. 소보로빵님한테 줄 거. 여기 생그림 케이크. 이거입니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제가 만들다가 끊겨가지고, 아이씨. 어, 잠시 끊겨가지고 여기까지는 만들었어요. 판다 당고 몸하고 그 얼굴, 이거는 눈, 코, 입, 다리 그런 거. 그리고 이건 판다 당고 소스까지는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더 만들어야 돼요. 잠시만요. 여기, <laughs> 아, 어, 여기까지만 만들었어도 저는 계속 만들려고요. 이거 만들다가 끊겼으니까 이거라도 잘 만들어야죠. 이거 만들고 저 뭐냐? 이거 이름표를 해줘야 돼요. 아, 나 체크리스트를 안 만, 아니, 체크리스트랑 그거 안 만들었다. 체크리스트랑 저, 그, 그 설명서는요. 어, 잠시만요. 저는 이 두 종에다가 할 거예요. 설명서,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는 여러분 다 아시죠? 잘 왔는지 체크. 이거는 이거 만드는 방법. 제가 이거 다 적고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이거 다 만들었거든요. 어, 체크리스트하고 설명서 소개할게요. 네, 설명서부터 하얀색 당고 한 개는 얼굴, 또 한 개는 몸통이라고 정한다. 이 번 검은색 당고로 얼굴은 눈, 코, 입, 귀를 만들고 몸통은 팔, 다리로 만든다. 그 다음 판에다가 소스를 짜고 먹으면 끝. 근데 이거 진짜 먹으라는 게 아니고 먹는 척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체크리스트 이렇게 있고요. 이제 스티커를 붙일 시간이에요. 이거 스티커. 일단 이쑤시개를 한, 한 개 꺼내서 꺼내서 해주고요. 네, 좀 그렇죠? 네. <laughs> 이거를 잘라주세요. 끝나, 베이비 끝나.
일단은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는 어, 몸통 얼굴이라고 적을게요. 아, 그냥 하얀 당고라고 적을까요? 하얀 당고? 하얀 당고라고 적는 게 나아요? 그럼 하얀 당고, 당고, 그럼 검은 당고라고 적어야 돼요, 이거? 검은 당고, 검은 당고로 쓰고 지으면 되는 거죠? Good luck, baby good luck. 아, 이렇게? 그럼 검은 당고. 아, 뜯어졌네, 이게. 검은 당고는 이렇게. 검은 당고 하고, 그 다음 이게 당고 소스잖아요. 당고 소스는 일단 먼저 잘라서 당고 소스는 이건 당고 소스는 그냥 당고 소스라고 적으면 되죠. 당고 소스 이거 적으면 되죠. 안 보이셨어요? 됐다. 당고 소스 이쑤시개. 맞다. 설명서에 이쑤시개 하라고 안 적었는데 다 하시겠죠? 안 적었는데. 어, 죄송합니다. 실수가 많죠? 죄송해요. 이렇게 이쑤시개 해주고요. <clears throat> 이쑤, 어, 잘못했어. 네. 이쑤시개 됐다. 이렇게 하고, Come into your mom, 중요한 것만. 그리고요, 이걸 한 개 더 꺼내서 안에 넣어주세요. 일단 큰 것부터 넣어줘야겠죠? 네, 전 넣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맞다, 받침대도 줘야 되는데 그 제가 아, 잊어먹고 안 넣을 뻔한 게 이거 받침대, 받침대, 소스 받침대, 소스 받침대를 까먹고 안 넣을 뻔했어요. 다음 설명서랑 체크리스트. 네, 이렇게 넣어주고, 어, 아이, 자꾸 실수하네요. 뜯어서 이렇게, 아, 안 되냐 왜? 아하. 아, 이렇게 해주면 끝이 아니라, 네, 끝이 아니고요. 이걸 붙여줘야 돼요. 여기다가는 요거처럼 적어줄 건데요. 요거처럼. 내가 어, 판다 당고 하고 포핀 쿠킹 D I Y 이렇게 적어주시고, 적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거를 딱 붙여주시고 디아이와이 딱 붙여주시고 또 <laughs> 아! 아니, 저 얼굴 안 보였겠죠? 네, 요거 뭐냐? 요 커피 제작 이것처럼 붙여줘야 되는데요. 그냥 똑같아요. 그냥 아, 컵 안 보이시죠? 커피 제작이라고 쓰면 돼요. 커피 제작 쓰고 떼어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코까지 됐죠? 진짜 이쁘죠? 제가 봐도 잘 된 것 같거든요. 디아이와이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만든 디아이와이 해주는 사람은 되게 어, 영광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그럼 디아이와이 만드는 거 종료하고요. 네.